일 쿼터 시작. 온다.
야. 오, nice 리, nice 리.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깝다, 아깝다.
아, 잘 때렸다.
Nice, nice. 뒤에, 뒤에. Nice, nice. 아깝다, 아깝다. 좋았어, 좋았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Slow, slow.
삼 점. 까비. 어. 어, nice 리. 아, 까비.
Nice 리, nice 리. 좋았어, 좋았어. Nice D, nice D.
커디.
Nice D. 아!
어허.
까비, 까비, 까비. 좋아. Nice block.
아, 현수.
아, made가 안 된다. 아, 까비, 까비. 어이, nice, nice. 잘 살렸다.
자.
좋아.
어.
Traveling, traveling.
아, 저쪽이 조금 미끄러운 것 같아. 조심조심.
Nice, nice. 아주 좋아.
커디.
가자, 뛰자.
오케이, 좋아, 좋아. 디펜스. 아우, nice, nice.
이제 삼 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good shot.
야!
여러 시도 끝에 한 번 들어가네.
와, 근데 좋아, 좋아.
아, 좋아.
시도 좋아. 진짜 가볍게 들어온다.
두 점.
까비, 까비.
현수한테 기회가 많이 가네. 슛. 길었고. 아이고.
좋아! 아, 그래, 좋았어, 현수야, 좋았어. Nice. 근데 넣어줘야 돼. 잘, 넣어줘야 돼.
들어오고요. 자. 그래서 하나 맞고.
Nice!
Nice cut! 아하.
Nice, nice. No call, no call. 현수야, 잘 뛰었어. 재현이 nice. 좋아, D 좋아, D 좋아. 너무 좋아.
아, good D.
사람 봐, 사람 봐봐.
현재 스코어는 육 대 사. Red 육, black 사.
야!
Nice block!
Nice block 노스.
아, 커팅 좋았는데. Good shot!
예!
Good shot, good shot! 수비!
얘들아, 백코스 빨리 해야지. 공격하고.
손이 먼저 가는 수비. Good job, good job. 원래 맘먹은 대로 안 되지.
오늘 수비 좋은데 현준이?
블락 많이 한 것 같아.
손질도 많이 했어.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아유, 백업 좋다.
없다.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뛰어야지. 그치.
뒤에 뒤에.
아니, 현수 쪽이 미끄러워. 넣고. 까비. 미 맞았어.
나이스 와.
어허. One man. 오!
오!
그거 안 찍어도 되잖아.